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즐거운 게임 하고 계시죠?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게 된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이번 경기 역시 흥미로울 것 같은데요. 김태균 해설위원, 안우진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평균 150km의 빠른 볼을 가진 안우진 선수가 마운드에
쳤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타자의 배트가 무디네요. 헛스윙입니다. 바깥쪽 낮은 코스로 타자의 배트가 닿지 않았습니다. 헛스윙. 오늘 투수가 컨디션이 좋은가요? 삼진을 잡아냈습니다. 양신, 양준혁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만세타법 양준혁 선수, 한국 프로야구의 타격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이승엽 선수 밀어쳐서도 홈런을 곧잘 치기 때문에 투수들 정말 상대하기 힘든 선수죠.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마운드에 원태인 선수입니다.
미래의 국가대표 우완 에이스 원태인이 마운드에 등판합니다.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정말 잘 쳤어요, 이 선수. 야구 센스가 좋아요. 아주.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 1루수 잡았습니다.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 됐습니다. 타자가 깜짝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배트를 비껴가면서 헛스윙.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중전 안타입니다.
정말 잘 쳤어요, 이 선수. 야구.
아, 경기 마무리되네요.
오늘 양팀 선수들 최선을 다하는 플레이가 보기 좋았습니다. 다음에도 오늘 같은 경기력 기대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